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동일하게 다루고 있는 요한복음의 기록을 보면 안식 후 첫날 저녁 유대인들을 피하여 모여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전부 닫고 있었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한 유대인들의 분노가 자신들에게도 미칠까 두려웠습니다. 사실 이러한 제자들의 두려움은 궁극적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었죠. 예수님의 죽음을 제자들은 소망과 평안이 아닌 두려움으로 이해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어떠한 의미로 설명하고 있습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고 예수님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으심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함이었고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은 우리에게 나음을 주시기 위함이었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양과 같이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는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셨던 죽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사 나음과 평화를 주시기 위한 예수님의 죽음을 깨닫지 못하였다라는 것이죠. 자신들도 예수님처럼 유대인들의 표적이 되어 죽을 수 있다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평강을 전하여 주시죠. 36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 오히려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루신 참 평강을 제자들에게 주시는 것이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을 제자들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생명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두려움을 평안으로 바꾸는 참 생명이다라는 사실이죠. 죄와 사망 가운데 놓여있는 우리의 삶은 늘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에 홀연히 그 두려움을 뚫고 들어오셔서 부활에 근거한 그 평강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모든 두려움을 종식시키시고 죄와 사망이 멸하였음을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두려움의 뿌리인 죽음이 멸하였다라는 분명한 선포였고 분명한 증거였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손에 쥐고 있는 그 무엇이 가난의 두려움을, 실패의 두려움을, 죽음의 두려움을 벗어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그 많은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그 수많은 두려움을 이길 수 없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두려움을 극복하고자 손에 쥐려고 했던 그 무엇이 잠시 잠깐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든든함이 되었을지는 모르지만 그것이 궁극적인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할 수 없었음을 우리는 늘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모든 두려움의 뿌리가 되는 그 죽음을 멸하시고 이기신 주님의 부활 생명이 우리 안에 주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참 평강을 누릴 수 없습니다. 가난과 질병과 실패와 죽음, 미래에 대한 모든 두려움이 주님의 부활 안에서 해석되지 않으면 여전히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에 갇혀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돈과 명예와 성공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이라면 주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것들을 제자들에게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제자들에게 평강을 선포하여 주시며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것은 돈과 명예와 성공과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그 어떠한 세상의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의 흔적이었다라는 것이죠. 못 박히신 손과 발, 창에 찔린 옆구리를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의 흔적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분명한 증거였다라는 것이죠. 그 십자가의 흔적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해방하여 참 평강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믿음의 사람들은 십자가의 흔적과 부활의 능력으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죄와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십자가의 흔적을 보여주시고 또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풀어 깨닫게 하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48절에 말씀함과 같이 바로 우리를 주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기 위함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이 예수님의 승천으로 맞춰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약속하신 성령의 능력을 입은 사도들과 교회를 통하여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이루신 참 평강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는 참 평강이 우리 안에 깊은 능력과 위로로 누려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참 평강으로 세상을 축복하는 증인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